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요즘 화재가 참 많이 일어나고 있네요. 2022년 1월 1일부터 화재가 일어났는데 2022년 5월 30날은 경기 포천 돈사가 화재가 일어났고 9월 27일에는 대전 현대 아울렛 화재 참사로 7명이 사망했고 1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9월 30날은 경기도 화성시 제약회사 폭발로 또 화재가 일어났지요. 오후 2시 20분경 화재가 일어나서 1명 사망했고 4명이 또 중상을 입었습니다. 10월 2일 주일이네요. 오전 11시 반쯤에 경기도 오산시 소재 반도체 부품 생산 공장에서 불이 나 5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다행이네요. 인명피해는 없었는데 전체 면적 193제곱미터 규모의 1층짜리 건물이 모두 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부품 공장에는 비어 있었던 공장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불이 난 것입니다. 왜 비어있는 건물이 갑자기 불이 날까요? 산업시설도 노후화된 기계의 원인 그런 부분도 있겠지요. 전선이 노후화됐거나 그런 부분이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왜 갑자기 비어있는 건물에서 불이 날까요? 그리고 또 2일날 주일날 강원도 원주와 부산에서는 주택에서 불이 나 2명이 숨졌다는 것입니다. 모든 산업시설이 오래된 산업시설은 그만큼 노화가 기계도 그렇고 많이 노화가 돼서 늘 점검을 해야 되는 그런 중요한 시기이죠, 지금은. 그런데 왜 비어있는 그런 건물에서 불이 날까, 이런 부분 참 이상하게 여겨집니다. 또 10월 3일 월요일이네요. 저녁 6시 40분쯤 울산 울주군 상북면에 있는 동굴 테마파크 보트 체험장에서 불이 났다는 것입니다. 이불로 370제곱미터 규모의 보트 탑승장이 모두 타 소방 추산 1억 원 넘는 피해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인명피해가 있다 이런 부분은 없었는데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정말 요즘 화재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2022년 1월 1일부터 화재가 일어났지요. 그래서 올해는 참 조심해야 될 그런, 우리가 늘 깨어있고 점검해야 되는 그런 해인 것 같습니다. 2022년 4월 중순경인가요? 그때 주님께서 저에게 한 장면을 좀 보여주셨는데, 제가 이렇게 동영상으로 뭘 주님이 보여주셨어요, 이런 부분 많이 전해드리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주님께서 은사를 통해서, 그러니까 주님이 준 은사를 통해서 저는 또 어떤 도구로 쓰임을 받냐면 이 마지막 때에 많은 자녀들이 보호받을 수 있게 또 어떠한 일이 일어난다. 앞으로 또 저 같은 경우에는 또 많은 자들의 그런 길을 알려주는 그런 자로 사용하는 흐릿한 창문을, 흐릿한 뭐 창문, 그런 유리창을 깨끗하게 닦아주는 뭐 그런 자라고 할까요? 그래서 주님께서 은사를 통해서, 내가 준 은사를 통해서 내가 많은 자녀들에게 너는 내가 보여주고 말해준 것을 전해야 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님이 이렇게 보여주셨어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 뭐야, 맨마다 뭘 봤다고 뭐 얘기해, 뭐 이렇게 또 거부 반응을 일으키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저는 주님이 주신 것을 충실하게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런 분들은 할 수 없지요. 뭐 한 사람, 어떤 사람을 그런 특정인을 위해서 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의 그 깊은 눈물을 알기 때문에 주님이 주시면 이렇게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도 늘 깨어서 중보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중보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산업시설이 지금 노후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늘 사전에 점검을 해서 이런 화재 또 어떤 사고에 대해서 미연에 방지하시는 뭐 그런 사업장이 또 되시기를 바라고, 또 개인들 삶도 늘 평안하시고 또 안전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또 있기 때문에 전해드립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좀 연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전해드리겠습니다. 악의 세력들이 이 한국 땅을 집어삼키기 위해 발악들을 하는구나. 2021년 11월 30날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들도 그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이다. 어둠의 권세들이 한국 땅이 자기들 것이라고 그들끼리 희낙낙한다는 것을 너희들이 잊어서는 안 된다. 한국 땅이 많이 어두워져 있다는 것을 모든 만물들이 알고 있다. 한국 땅에 많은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내가 한국 땅을 잡고 있다는 것을 너희들은 알아야 한다. 이 말씀을 해주실 때 주님께서 보자기로 한국 땅을 싸매어 주시는 것이 보여졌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싸매어 주시는 그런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직접 한국 땅을 이렇게 보호해 주신다. 그만큼 그 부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한국 땅이 어두움들의 속삭임이 많다는 것을 너희들이 알아야 한다. 이 어두움들, 제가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아시겠지요? 어두움들의 속삭임이 많다는 것을 너희들이 알아야 한다. 너희들이 아니만을 위해서 가지 말고 나의 뜻을 위해서 가는 자녀들이 되기를 바란다. 한국 교회들이 너희들의 아니만을 위해서만 가지 말고 나의 뜻을 위해서만 가는 교회들이 되기를 바란다. 나의 뜻을 위해 가는 교회들이 된다면 어두움도 걷히게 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국 땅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바라는 자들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불법한 일, 또 어지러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을 바라는 자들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동쪽을 쳐들어가는 듯 하면서 또 상대방을 교란시켜서 실제로는 서쪽을 공격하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동쪽을 쳐들어가는 듯 하면서 적을 교란시켜서 동쪽을 쳐들어가는 듯한 그런 행동을 취한다. 어지러움이 임한다. 그러면 그 동쪽을 지키는데 동쪽을 교란을 시켜서 교란을 시킨다는 것입니다. 동쪽을. 그렇게 하고 나서 실제로는 다른 쪽, 동쪽의 반대 서쪽을 공격한다. 이것이 성동격서입니다. 마음이나 상황 따위를 뒤흔들어 어지럽고 혼란하게 한다. 교란시킨다. 이런 뜻이죠. 지금 어지러운 일이 참 많이 일어나고 있네요. 저도 스스로 느낍니다. 더 깨어서 기도해야 되겠구나. 이 모든 것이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깨어서 더 기도해야 되겠구나. 어떠한 일이 일어난다 그러면 또 이런 일이 있지요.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시려고 하면 또 엄청난 일들이 그 앞에 막 어지럽게 하는 일, 막 사단들이 막 정신없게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가는 그런 자들은 다 귀신이 귀신같이 한다고 막 흔들어 댑니다. 어지럽게 한다는 것입니다. 방해를 한다는 것입니다. 훼방을 놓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또 한국 땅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국 땅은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야 되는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도 있고, 또 주님께서는 그 악한 자들을 통해서 한국을 정화시키는 그런 일도 있다. 그리고 또 그런 어지럽고 막 힘든 뭐 혼란스러운 일을 통해서 더 하나님 믿는 자들이 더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그 하나님과 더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어지럽게 하시고 흔드시는 어둠들을 통해서 흔드시는 그런 것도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사람은 어떠한 일이 일어날 때 한 가지만 생각합니다. 하나만. 사람은 또 근시안적인 눈을 가진 그런 자들이기 때문에 한 가지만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한 가지만 가지고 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시고 여러 가지를 하시는 분이십니다. 동쪽에서 소리를 내고 서쪽에서 적을 친다는 뜻, 성동격서. 그리고 지금 10월 달이 됐지요. 10월 달이 참 중요한 달입니다. 그래서 요번 정말 정신 차려서 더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10월 달은 한국 땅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바라는 자들, 늘 한국 땅을 주시하면서 바라보는 자, 우월주의에 빠져 있는 자, 또 그를 표현을 하자면 그를 쫄쫄쫄 빨아대는 자들, 이 한국 땅에 많이 있지요. 악한 병에 든 자들. 그리고 제가 앞으로는 그 송명희 시인에 대해서 아시죠? 송명희 시인이 펴낸 첫 소설이 표라는 제목으로 된 표라는 송명희 대환란 소설 표라는 제목입니다. 심약한 사람은 읽지 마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송명희 시인에 대해서 이 분이 지금 1963년 서울생으로 한의사의 실수로 뇌성마비 장애를 얻은 송명희 시인, 이분 책 내용에 또 저하고 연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에게 주님께서 주신 부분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전해드리고, 제가 전에 그 송명희 시인에 대해서 주님께 좀 여쭈었습니다. 2019년 7월 12일 제가 송명희 시인에 대해서 여쭈을 때 주님께서 이 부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주님, 송명희 시인이 쓴 표책의 내용은 주님께서 주신 것인지요? 제가 이렇게 여쭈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몸을 잘 움직이기도 어려운 그 딸 또한 내가 그 표책에 대한 그 내용에 대해서 주님께서 주셨다는 것입니다. 있게 하고 전하게 해서 책을 쓰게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그랬군요, 주님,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제가 이제는 앞으로는 이 표책에 대해서도 이제 전해드릴 것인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하나님 것을 주셔서 또 하나님 것을 받아서 전하게 하는 그 통로로 사용하시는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도구로 사용해서 그 사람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늘 깨어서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거, 늘 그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그 주님이 주시는 거 받아서 전하는 거. 그런데 그 주님이 주시는 거, 그 전하는 그 말씀 속에는 무엇이 있냐면 하나님의 깊으신 사랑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녀를 향한 깊으신 사랑, 아주 깊은 사랑이 있는데 하나님은 그 어떠한 도구를 통해서든 깨어있게 하시는 거, 우리 자녀들이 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거, 깨어있게 하시는 거, 모든 자녀들이 한 사람이라도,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나는 나의 품으로 돌아오는 것이 내가 그것을 가장 내가 원하는 것이야. 한 사람이라도 나에게 되돌아오는 거, 나의 품 안으로 오는 거, 나는 그것이 제일 내가 원하는 것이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보셔야 됩니다. 송명희 시인의 소설이 우리의 무딘 마음을 깨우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 여러분들의 무딘 마음을 깨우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 물론 이 세상 어떤 사람의 생각이나 깨우침, 입장이나 주장이 전적으로 옳을 수는 없다. 다만 우리는 서로 참고하고 서로 배워갈 뿐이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표책에 대해서 또 제가 전한 부분하고 많이 또 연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한 부분하고 송명희 시인이 쓴 그 표책의 내용하고 제가 연결시켜서 앞으로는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송명희 시인에 대해서 이렇게 느껴지는 것은 무엇이냐면, 아, 참 순수하시다. 꾸밈이 없다.
이분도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주신 부분을 전한 도구로 하나님이 사용하셨는데 하나님이 주신 부분만 받아서 전하는 분이시지 뭐 이것을 섞고 저것을 섞고 자기 생각을 섞고 뭐 이러한 분은 아니신 그런 부분이 저에게 이렇게 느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순수한 자를 사랑하십니다. 2021년 10월 5일 날 제가 주님께 뱀독에 대해 전하려고 합니다. 주님, 제가 뱀독에 대해서 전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때 그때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나의 뜻을 위해 가는 자들을 통하여 앞으로 나는 많은 일을 이루려고 한다. 나의 뜻을 위해 가는 자들을 통하여 앞으로 나는 많은 일을 이루려고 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는 그런 자들에게 사망 권세들이 그들을 막 쫓아간다 해도 나는 그것을 다 막아주는 하나님이라는 것도 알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사망 권세들이 뱀독을 통해서 너희들을 말하자면 그 실험을 하는 실험의 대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을 주님이 다 아시지요? 다 아시는데 사망 권세들이 너희들을 쫓아온다 해도 나는 그것을 다 막아주는 하나님이라는 것도 알아야 해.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